이팔육팔 지구공, 이팔육팔 신형 G 구십 삼 점 오 터보 이륜 후륜 구동의 기본형입니다. 판매 금액은 육천백오십만 원이고요. 이십이 년 시월 삼만 오천, 육천백오십만 원 타볼 수 있냐요? 있어요. 있습니다. 육천만 원짜리도 내가 지구공을 타보고 결정할 수 있다는 거야. 타사에서는 수입차나 이런 거 위약금이 좀 있거든요. 저희는 별도의 위약금 없습니다. 리본카 청라지점에서는 육천백오십만 원짜리 지구공도 내가 타보려고, 아, 구매를 하기 전에 단순 변심으로 환불을 받을 수도 있지만 지금 타보는 기간, 시운전 기간을 가질 수 있냐? 가질 수 있으십니다. 총 금액 납부해보시고 지구공 타보시고 마음에 안 드신다면 렌트료나 위약금 없이 이 이십이 년 시월 삼만 오천, 육천백오십만 원의 신형 G 구십 안 사시면 갖고 와주시고요. 구매하게 되시면 저희가 주유권 오만 원의 탁송비까지 쏩니다. G 구십 육천백오십만 원입니다. 옵션은 사실은 얘가 많이 들어간 편은 아니에요. 그래서 지구공이면 에이치유디 헤드업 있어야 되고 뭐 있어야 되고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막 있지는 않아요. 헤드업은 빠지고 양쪽 메모리는 원래 들어갑니다. 그리고 뱅 앤 뱅 앤 올룹슨 사운드 너무 어려워. 뱅 사운드, 뱅 사운드 들어가 있어요. 자, 기본 smart cruise control 그리고 내비게이션 디스플레이, 주행거리 삼만 오천. 이십이 년 시월에 출고를 했기 때문에 당연히 제조사 보증 워낙 많이 남아있죠. 지구공 가장 기니까요. 차체 일반 엔진 미션 같이 갑니다. 길게 제조사 보증 다 가능하고요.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나오고 있습니다. 공조기 엘시디 창으로 터치 가능하고요. 다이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무선 충전 이 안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차는 육천백오십만 원에 뒷좌석의 이 후석도 보시면 원래 통풍이 있거나 뭐 아니면 전동 타입이 들어가거나 뭐 이렇게 멀, 이 뒤에 컨트롤러가 조금 더 옵션이 추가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 차는 G 구십 기본형에서 엄청나게 많은 옵션을 추가하진 않았다. 그래도 육천백오십만 원이면 삼만 오천이라는 주행거리에 너무나 좋은 컨디션, 비흡연이기 때문에 내부에서 악취가 나지 않고요. 성능상 역시나 사고가 하나도 없는 법적 성능상 무사고로 분류되는 육천백오십만 원의 리본카 청라지점 차.